좀 실례니까. 맞죠? 실례야. 어, 원래 나오실래?
아니요.
웬 귀신분이 오셔 맞죠?
얼굴 나올까봐.
어?
얼굴 나올까봐.
귀신도 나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 사실은. 얘기를 나눠보면. 귀신이세요? 어? 아, 얼굴 나오는 거는 좀 그렇죠?
네, 창피해요.
근데 원주에서 왔어요?
네.
그래서 내가 그랬거든. 원주에 이렇게 잘생긴 사람 없냐고.
어, 어, 없어요, 없어요.
맞죠? 잘생긴 없죠? 원주에는 없죠. 원주 사람들을 좀 이 방송을 보시면 좀 분발해라 좀. 아유, 맞죠? <laughs> 여기까지 오게 만들냐. 맞죠? 차 타고 왔어요?
아, 걸어서 왔어요.
걸어서 왔어요?
네.
꽤 걸릴 텐데.
네.
맞죠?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걸어오는데 걸어올만 했죠?
아, 예. 다이어트 하는 겸 해가지고.
아, 다이어트 할 데가 어디가 있다고. 맞죠?
대화가 이상한데.
어? 다이어트 할, 할 데가 어디가 있다고. 맞죠? 다이어트가 필요하면 얘기하세요. 제 친구가 주비스에 있거든.
어? 아, 그 돈 너무 비싸잖아요.
좀 싸게 해줘요.
거기는 너무 비싸요.
할인이 되거든. 어, 아무튼 그래요. 근데 다이, 다이어트 할 데가 어디가 있다고. 두, 두 잔만 시킨 거예요? 사람 세 명인데? 어? 아니 사람이 세 명인데 두 잔만 시킨 거예요? 어? 맞죠?
네.
어, 아.